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별별이야기 차연주입니다. 2011년 우주왕복선 아틀란티스호가 퇴역을 한 뒤 나사는 우주왕복선 부분을 민간에 위탁했습니다. 그리고 현재 민간 기업의 우주 개발 활동이 활발하게 이뤄지고 있는데요. 이 민간 기업들의 우주 개발 어디까지 와 있을까요? 자세한 소식 오늘의 별별 뉴스에서 확인해 보시죠.
미국의 민간 우주항공업체 스페이스X는 2011년 로켓을 재활용하겠다고 선언한 뒤 관련 연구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 첫 번째 걸음으로 무인 우주 화물선 드래곤을 팔콘 9 로켓에 실어 우주로 보내고 팔콘 9 로켓은 다시 회수한 뒤 재활용한다는 계획을 갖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지난 1월 10일 팔콘 9의 1단 로켓을 착륙장에 안착시키는 것이 목표였으나 기대와는 달리 착륙하면서 강하게 부딪혀 부서지고 말았습니다. 이번엔 절반의 성공으로 끝났지만 이 재활용 기술을 성공시키게 된다면 비용 절감의 핵심 기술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우주 개발을 위한 민간 기업 중에 가장 앞서 있는 기업이 바로 미국의 스페이스X사입니다. 지난해 8월 이 스페이스X사의 로켓이 발사 중에 폭발하는 사고가 있었는데요. 1월 10일에는 성공적으로 발사가 됐습니다. 그런데 이번 발사가 단순히 국제우주정거장에 물자를 보내는 임무 말고 중요한 게 있었다고 하는데요. 오늘도 이태영 교수님과 함께 이에 대한 자세한 이야기 들어보겠습니다. 교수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네, 어떤 중요한 임무인가요?
네, 자, 기본적으로 이제 드래곤호가 우주 정거장에다 이제 화물을 나르는 역할도 있지만 드래곤 자체는 자체 엔진을 가지고 올라갈 수가 없습니다.
네.
그래서 로켓에 실어서 올라가가지고 로켓은 떨어지고 드래곤호가 이제 우주정거장에 이제 도킹을 해가지고 물자를 실어주고 다시 이제 내려오는 거거든요.
네. 네. 그렇죠.
근데 이제 이 가장 많이 들어가는 비용이 로켓 비용이에요. 그래서 이 로켓을 한번 재활용해보자. 팰콘 9이라고 하는 이제 로켓을 실어 올렸는데 이 로켓에 이제 엔진이 9개가 달려 있어요.
네.
그래서 지상에서부터 한 80km 정도 올라가면 이제 일단 엔진이 분리가 됩니다. 이 로켓이 분리가 되면 보통 때는 이것이 그냥 떨어져 가지고 이제 폐기되는 거죠.
네.
근데 이것이 분리된 다음에 9개의 엔진 중에서 한 3개 정도를 갖다 점화시켜 가지고 역추진을 하면서 천천히 떨어지게끔. 그래서 땅에 떨어질 때쯤 되면 이제 시속 한 몇 킬로 안 되게끔, 그러니까 다리를 한 4개쯤 내려가지고 사뿐하게 착륙하는 식으로.
아. 가능할 법한 얘기네요.
그래서 실험은 성공을 했었어요. 그래서 이 이제 스페이스X사에서 이제 모의 실험을 몇 번 했는데 어느 정도 성공을 했는데 이번에 이제 실제로 이 드래곤호를 싣고서 이렇게 실험을 한 거죠.
네. 네.
그래서 발사는 성공적으로 끝났고 드래곤 X는 우주정거장에 도킹을 해가지고 이제 화물을 한 3톤 정도의 화물을 다 운송을 했고, 근데 80km 정도에서 분리된 1단 로켓이 그러니까 이 바다에 있는 이제 축구장 절반 크기 정도의 그 착륙장에 사뿐히 내려앉으면 이걸 다음에 재활용하면 1단과 2단 로켓을 갖다가 재활용하게 되면 그 비용이 한 10분의 1 정도로 줄어들 수 있기 때문에 이 로켓의 재활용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죠.
네. 예.
뭐 당연히 재활용한다는 것은 이제 비용도 절약하고 또 환경도 보호할 수 있고 여러 가지 면에서.
네.
근데 이제 로켓을 재활용하겠다는 스페이스X사의 이 계획은 실패로 끝났다. 근데 이제 한 번 하고 말 건 아니죠.
그러니까요.
그래서 이제 물론 이제 이것이 이제 실험에서는 성공을 했었는데 이제 발사에는 실패를 했는데 앞으로 또 계속적으로 실험을 할 거고, 그렇다면은 이제 이런 시도가 계속 있다는 건 뭐냐 하면 결국은 로켓의 재활용 시기가 머지 않았다.
네.
그 로켓을 재활용하게 된다라고 한다면 결국은 우주 발사 비용들이 많이 줄어들 거고, 그렇게 된다면 이제 우주 화물 비용도 줄어들고, 또 이제 어쨌든 우리가 우주 여행도 하게 되고 하는데 이 우주 여행의 비용도 많이 줄어들 수 있지 않겠는가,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그렇죠. 네, 이 로켓의 재사용 문제 언젠가는 반드시 또 이뤄내야 할 과제인데요. 빠른 시일 내에 성공을 해서 이 우주 발사 비용이 많이 절감됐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2010년 나사의 페르미 감마선 우주 망원경은 우리 은하계에서 거대 버블을 관찰했습니다. 감마선 및 X선 영역에서 관측이 가능한 거대한 거품 구조로 그 크기가 무려 최대 3만 광년에 달합니다. 어떤 이유로 이런 버블이 생기는지 분명하진 않지만 허블 우주 망원경과 퀘이사를 이용해서 빛을 흡수하는 에너지와 파장을 분석해 버블의 원인과 시작점을 알아내고 있습니다.
2010년 미 항공우주국 나사는 페르미 감마선 우주 망원경을 이용해서 우리 은하 중심에 거대한 거품이 있다는 사실을 발견했습니다. 최근에는 허블 우주 망원경을 이용해서 이 거대 거품의 비밀을 풀기 위한 노력을 하고 있다고 하는데요. 교수님, 거품이 있다니 이게 무슨 이야기인가요?
거품이라고 하면 우리가 보통 비누 거품 이런 거 생각하시게 되는데요.
네.
그런 건 아니고요. 이 페르미 우주망원경의 감마선을 관측하는 망원경입니다. 그러니까 빛 중에서 가장 센 빛이 감마선인데, 감마선을 통해서 관측해 보니까 우리 은하 중심에서 양쪽으로, 추구 양쪽으로 한 3만 광년 정도 거리 쪽으로 거대한 감마선에 가스가 있는 것처럼 보인다.
네.
이 대칭적으로 보이는 걸 봐서는 뭔가가 은하 중심에서부터 분출되고 있는 듯한 그런 거거든요. 근데 이것이 이제 거의 시속 한 300만 킬로미터 정도로 이제 뻗어나가고 있거든요.
네.
그러니까 역으로 추산하면 언제부터 시작했는가 생각할 수 있겠죠. 그래서 이것이 이제 원점으로 딱 계산해 보니까 한 200만 년 전이더라.
아.
200만 년 전에 은하 중심에서 뭔가 거대한 폭발이 있었고, 그것 때문에 이제 에너지가 높은 감마선 뿜는 이런 가스들이 양쪽으로 이제 퍼져나가고 있는 거다.
예. 그러니까 가스 거품이라는 이야기네요.
그렇죠. 그래서 이제 그것이 이제 감마선을 사진 찍어 보니까 은하 중심에서 양쪽으로 이렇게 혹같이 양쪽으로 이렇게 뿜어져 있는데 이것이 계속 팽창하고 있다.
네.
과연 이것이 왜 그럴까?
네.
이것이 이제 페르미 감마선 우주망원경을 갖다 보고서 이제 든 의문이거든요.
네, 그런데 감마선이 가장 강한 빛이라고 하셨는데 왜 2010년에서야 발견이 된 건가요?
네네. 이제 감마선은 땅에서는 안 보입니다.
네.
그러니까 감마선이라는 건 빛 중에서 이제 제일 센 게 감마선, 그다음에 X선, 자외선, 가시광선 이런 식으로 나눠지는데 감마선은 지구 대기를 통과해서 땅에까지 내려올 수가 없어요.
네.
그래서 감마선이나 X선 같은 걸 관측하기 위해서는 우주망원경을 띄워야 됩니다.
네.
그 감마선을 보니까 양쪽에 이렇게 거품 같은 구조가 있더라 해가지고 이것이 왜 생겼을까? 그러니까 은하 중심에서 나오는 거니까 혹시 은하 중심에 있는 거대한 블랙홀에서 분출되는 것이 아닌가? 처음에 이런 의문을 품었는데 그 조사해 보니까 그건 아닌 것 같더라. 그러면 과연 이 원인이 뭘까?
그러면 일단은 천문학자들이나 과학자들이 생각하는 그런 이유는 뭘까요?
네. 네네. 일단은 이제 한 두 가지 정도 생각하고 있어요.
네.
하나는 은하 중심 근처에서 거대한 이 초신성의 폭발이 있었다.
네.
초신성이라고 하는 것은 이제 태양 질량보다 수십 배 이상 무거운 별이 폭발할 때 그 엄청난 가스들이 분출되는 거겠죠. 그래서 거대한 블랙홀의 폭발이 있었거나 아니면 일련의 여러 개의 큰 별들이 은하 중심에는 자이언트 블랙홀을 빨려 들어가면서 거기서 이제 그 폭발이 일어나가지고 그 가스들이 분출되고 있는 것이 아닌가.
예.
그래서 이제 여러 가지 추정을 하고 있어요. 근데 정확한 건 모르거든요. 방법이 별로 없어요. 그래서 그 버블 바깥에 있는 먼 퀘이사 같은 강한 빛을 내는 그런 천체를 찾은 겁니다. 버블 바깥에 있는 퀘이사 같은 강한 빛을 내는 천체들의 빛이 버블을 통과하면서 뭔가 빛이 바뀌겠죠.
예.
이 버블에 있는 가스들의 영향을 받아가지고 그 변하는 것이 어떻게 변하는가.
네.
그 가스 성분들 때문에 변하게 되기 때문에 그래서 아직 정확하게 안 나왔지만 이 버블은 존재하고 크기가 일단 은하 중심에서부터 양쪽, 축을 기준으로 양쪽으로 한 3만 광년쯤 되는데 뭔가가 가스들이 굉장히 빠르게 분출되고 있다.
네. 예.
이것이 무엇일까? 그래서 허블 우주망원경을 이용해가지고 그 버블 너머에 있는 퀘이사의 빛을 이용해서 빛이 버블을 통과하면서 어떻게 변화가 오는가를 통해서 버블의 가스 성분들이라든가 그 구성 물질들을 지금 분석하고 있다는 얘기입니다.
아, 네, 그렇군요. 네, 오늘은 은하 중심에 있는 거대한 가스 거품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별별 뉴스에서 다음 시간에 전해드릴 새로운 소식도 기대해 주세요.
우리 은하에 있는 4천억 개의 별. 이 별 중에는 태양보다 작고 가벼운 별도 있지만 훨씬 크고 무거운 별도 존재합니다. 오늘의 주인공 별은 별 중에서도 슈퍼헤비급. 질량은 태양의 100배가 넘고 광도는 500만 배. 태양보다 30배 무거운 별과 서로 공전하고 있습니다. 서로를 중력으로 끌어당기며 동시에 매우 강한 항성풍을 내뿜는 두 별. 좀 특별한 쌍성인 오늘의 주인공은 누구일까요?
네, 교수님, 쌍성이라는 것이 굉장히 흥미로운데 지금 우리가 본 이 영상에서는요, 그동안 봐왔던 쌍성이랑은 좀 다른 것 같아요.
네네. 네네. 예.
어떤 점이 다른 건가요?
네네네. 기본적으로 이제 자그마한 쌍성들은 그냥 둘이 돌기만 하죠.
네.
근데 이번 에타카리나 성운에 있는 이 두 개의 쌍성은 굉장히 큽니다. 중심에 있는 별은 태양 질량이 한 100배 이상. 그러니까 보통 가장 큰 별이 태양 질량의 한 100배 정도가 한계거든요.
네.
그러니까 우리가 알고 있는 별 중에서 가장 큰 별 중에 하나인 거예요. 그 별 주위를 또 태양 질량이 한 30배 정도 되는 작은 별이 작진 않죠. 그 별이 같이 도는 거거든요.
<laughs> 네.
두 별이 거의 이제 생애의 거의 이제 종말에 가까워지지 않았는가. 생애의 종말쯤 되면 이것이 이제 초신성 폭발을 할 수도 있고, 그러면서 이제 가스를 많이 분출을 합니다.
예.
두 별이 5.5년에 한 번씩 이게 이제 도는데, 두 별이 만날 때쯤 되면은 서로 강하게 가스들이 많이 분출하니까 그 강한 이걸 우리가 보통 태양에서 나오는 가스를 태양풍이라고 하죠.
네. 네.
이건 이제 항성풍이라고 하거든요. 이게 별에서 나오는 거니까. 그런 것들이 서로 겹치면서 굉장히 강하게 보이는, 보면은 그 두 개가 가스처럼 이렇게 뭐 붙어 있는 것처럼 보이잖아요.
네.
붙어 있는 것이 별이 붙어 있는 것이 아니라 두 개의 별에서 분출되는 가스들이 이렇게 붙어 있는 거거든요.
아. 네.
예전에 그 67P 혜성이 이렇게 좀 오리처럼 붙어 있는 것처럼 모양이 나오는데, 그거는 이제 땅이 붙어 있는 거고, 근데 이거는 땅이 붙어 있는 것이 아니라 두 개의 별에서 분출되는 가스가 이렇게 붙어서 이게 땅콩처럼 보이는 거거든요.
네, 교수님, 그런데 이 별의 이름은 어떻게 되나요?
제가 이제 앞에서 그러니까 에타카리나 이런 얘기를 많이 했는데, 이게 뭐냐면 칼리나라고 하면 용골자리입니다.
네.
우리말로 하면은.
용골이요?
예, 별자리로 치면 용골자리인데요. 그러니까 배에 있는 축을 얘기하는 건데, 그래서 원래는 이제 아르고호라고 하는 고대 별자리인데, 이걸 이제 너무 크기 때문에 분해해가지고 이제 고물자리, 돗자리, 나침반자리, 용골자리 이렇게 나눈 거예요. 그 남반구에 보이는 가장 밝은 별자리가 남십자성 자리인데요. 이 남십자성 바로 옆에 있는, 그러니까 남반구 은하수 속에 있는 용골자리 속에 이 가스가 맨눈으로 보이는 성운이 있습니다.
네.
그게 이제 용골자리 에타별 성운이라고 하거든요.
네.
사실은 눈으로 보이긴 하지만 사실은 이 가스예요. 그 용골자리 에타별 성운을 들여다보니까 그 안에 이 별이 정말 밝은 별이 있더라.
예.
큰 별이. 그게 바로 용골자리 에타별입니다.
네.
알파, 베타, 감마, 델타, 입실론, 제타, 에타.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그리스 문자가 붙잖아요.
네.
그래서 용골자리에 있는 에타, 그리스 문자 에타별입니다. 그 별이 보니까 들여다보니까 쌍성이더라. 그러니까 전체 맨눈으로 볼 때는 성운만 보이는데 이것이 이제 들여다보니까 그 안에 용골자리 에타 별이 큰 별이 있고 그 주위를 그거보다 조금 작은 별이 돌고 있더라.
네.
그래서 마치 그것이 이제 자그마하게 땅콩처럼 이렇게 이제 분출되는 가스로 성운처럼 보이는데, 그것이 이제 종말이 가까워진 큰 별들이 가까이서 돌기 때문에 이렇게 가스를 분출해가지고 이런 모습으로 보이더라라고 하는 겁니다.
예. 네. 예, 그런데 교수님, 이렇게 가까이 붙어서 이제 종말이 가까워 왔다라고 하셨는데 이 별이 초신성 폭발을 만약에 한다면 지구에는 영향을 주진 않을까요?
네네. 네네. 네. 예, 뭐 예상으로는 이게 지금 거리가 한 7,500광년.
네.
멀긴 멀어요.
네.
빛으로 7,500년 가는 거리.
네.
하지만 우리 은하 전체의 크기를 본다면 아직 먼 거리는 아니거든요.
그렇죠.
7,500광년 거리인데 이것이 만약에 폭발하게 된다면 이 자체만 보더라도 지금도 이 가운데 있는 별은 태양보다도 한 500만 배 정도 밝다라고 해요. 근데 이것이 이제 태양보다 질량이 100배 이상 크기 때문에 이것이 초신성 폭발하게 된다면 뭐 낮에도 보일 수 있지 않겠는가.
오, 그 정도인가요?
예, 그리고 이제 밤에는 뭐 심하게 얘기하면 밤에 이 빛 때문에 책을 읽을 수 있지 않겠는가.
<laughs> 그 정도인가요?
<laughs> 예, 그래서 앞으로 한 1, 2천 년 이내에는 폭발할 것 같다.
네.
그때는 엄청난 빛이 나올 거다.
예.
그러면 그런 폭발을 통해서 또 강한 또 방사능 물질이 날아올 수가 있는데 또 지구에 피해를 주는 것이 아니겠느냐, 뭐 이런 우려하는 분도 있는데 그건 아닐 거다.
네. 네.
지구에 자기장도 있고 또 지구의 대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다 막아주기 때문에 큰 문제는 없겠지만 아무튼 폭발이 일어난다면 엄청난 섬광이 하늘에서 비칠 것이다 하는 부분이거든요.
네. 네, 1, 2천 년 뒤라고는 하지만 그래도 걱정은 좀 되네요.
네네. 네, 근데 뭐 100년도 못 살면서 1000년을 걱정하십니까? <laughs> 현재 우리가 과학자들이 예측하기는 현재 우리 인간들의 과학 발달 수준이라면 앞으로 이대로 500년, 1000년만 유지가 된다면 인터스텔라 영화에서처럼 다른 별들에 가가지고 지구와 같은 행성들을 충분히 만들 수 있다고 생각하고 있거든요.
네.
우리 은하계 내에는 지구와 같은 사람이 살 수 있는 그런 행성들이 최소한 수십억 개, 많게는 수백억 개 이상 있다고 합니다. 그곳에 가가지고 정말 인간들의 세상을 만들 수 있는 그런 날이 과학자들은 앞으로 500년, 1000년 정도를 보고 있어요. 그러니까 1000년에 폭발한다. 뭐 그걸 걱정할 것이 아니라 중요한 것은 우리의 현재 이 좋은 과학 문명을 좀 더 발전시켜가지고 이 넓은 은하계를 누릴 수 있는 그런 날이 오기를 더 준비하고 노력하는 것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네. 네, 결국 현재를 살아라라는 이야기네요.
네.
신기하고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오는 와우 천문 영상. 또 다음 시간에는 어떤 영상이 준비되어 있을지 기대해 주세요. 한 주 동안 하늘에서는 어떤 일들이 벌어질까요? 반짝반짝 천문 현상을 보시면 알 수가 있습니다. 네, 교수님 오늘 전해주실 소식 어떤 건가요?
네, 이제 달이 조금씩 커지고 있어요.
네.
초생달이 보이는 계절입니다. 시절이죠. 그러면 초생달이 보이면 굉장히 저녁 하늘에서 별 보기 좋은 거거든요.
네.
그래서 천왕성 엄폐, 이제 초에 한번 말씀드린 적이 있는데 달의 왼쪽 위에서부터 아래쪽으로 천왕성이 가리는 거예요.
네.
천왕성은 맨눈으로 볼 수 있는 거의 한 개쯤이거든요. 우리가 맨눈으로 볼 수 있는 별의 등급을 한 6등급 정도로 보는데 이게 5.7등급 정도 돼요.
네.
그러니까 거의 반올림하면 6등급이죠. 평소에 천왕성 본 적이 거의 없을 거예요. 그 희미한 별이기 때문에 천왕성이 저거라고 해도 구별이 거의 안 되죠.
그렇죠.
근데 이날은 천왕성이 달 옆을 스쳐 지나가면서 이 안양이라든가 원주 이북 지역은 가렸다 나오는 걸 볼 수가 있고 그보다 남쪽에 계신 분들은 옆에 스쳐 지나가는 걸 볼 수가 있거든요.
네.
그러니까 9시 59분 정도에 달의 왼쪽으로 아주 희미한 별이 서서히 달에 붙었다가 떨어지는 그게 바로 이 천왕성이거든요.
네.
아마 이 저녁 뭐 늦은 시간이 아직 아니기 때문에 보통 천문대들이 이제 10시 정도 문을 닫게 되는데 이날은 좀 늦게까지도 열어줄 거예요. 그래서 천문대 가서 망원경으로 보시면 천왕성, 태양계에 있는 7번째 행성 천왕성을 여러분들이 확인할 수 있는 날이거든요.
네. 네.
천왕성이 달 옆을 스쳐 지나가면서 내가 천왕성이다 하는 걸 알려주는 <laughs> 기회니까요. 꼭 이번 기회에 천왕성 한번 확인해 보시기 바라는데요. 25일 밤 9시 59분부터 진행되는 거거든요.
네.
그 시간 10시 전후에서 놓치지 마시기 바랍니다.
네, 달 옆에 화성과 금성 그리고 천왕성의 엄폐 현상까지 참 자주 보기는 힘든 현상이니까요. 오늘 전해드린 천문현상 여러분 꼭 한번 찾아보시기 바랍니다. 별별이야기 오늘 준비한 소식 여기까지입니다. 즐거운 시간 되셨나요? 다음 시간에도 재미있고 알찬 소식들 가득 준비해서 찾아뵐 테니까 기대 많이 해주시고요. 우주와 천문에 대해서 궁금하신 점 아래쪽에 보이는 주소로 메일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궁금증 시원하게 날려드릴게요. 별별 이야기를 다시 보고 싶으신 분들은 YTN 웨더 홈페이지 그리고 애플리케이션에서 찾아주세요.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